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날이 너무 더워요. 날이 너무 더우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23일 금요일이고요. 스마일다육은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5만원 이하는 택배비 5,000원이 있습니다. 보관은 입금 완료 후 일주일이고요. 5만원 이상이 되었을 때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카드 결제도 가능하니까 카드 결제를 요청하시는 분께서는 문자 주실 때 카드 번호도 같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서 산간 지역, 제주도나 섬 지역은 추가 비용이 있으니까요. 찐문자 하실 때 같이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우니까 빨리빨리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6번 새화분이고요. 2종에 2만원 드립니다. 락분이죠. 락분. 이제 락분을 이런 디자인의 락분을 보실 수가 없습니다. <laughs> 단종이 됐죠? 네, 아우, 너무너무 예쁜, 창을 심으면 정말로 멋있는 그런 락분입니다. 내경이 12cm고요. 높이는 9cm예요. 야가 약간 높아요. 내경은 12.5cm고요. 높이는 9.5cm. 0.5cm 차이가 나는데도 이렇게 눈으로 보시면 차이가 나지요. 26번 2종에 2만원입니다. 27번 새화분이고요. 2종에 15,000원입니다. 다육이들한테 너무너무 좋은 도양분입니다. 내경이 10cm 가까이 되네요. 높이는 6cm입니다. 뿌리 정리를 하셔가지고요. 심어보세요. 요즘은 이렇게 낮은 화분도 많이 선호들 하시거든요. 심어보세요. 정말 멋있어요. 27번 새화분이고요. 2종에 15,000원입니다. 28번입니다. 단화분 새화분이고요. 2종에 15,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사각분과 원형분으로 드리고 있어요. 내경이 7.5, 높이는 12cm예요. 사이즈 너무 좋죠. 원형분 볼까요? 내경이 9.5고요. 높이는 9.5, 9.5에 9.5 너무 좋죠. 빨간 붙어 있는 아들을 아주 꽉 차게 심어주면 참 예쁜 화분입니다. 28번 새화분이고요. 2종에 15,000원 드립니다. 29번 토화분인데요. 중고 화분입니다. 제가 한번 쓴 화분이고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여기 한 대 맞았어요. 화분이. <laughs> 그래서 쏙 들어갔고요. 꽃잎을 하나 달아 주었습니다. 가로가 8, 세로가 7.5cm가 되고요. 높이는 15cm. 높이가 너무 좋아서 목대 있는 군생들 심어주면요. 너무너무 예뻐요.
29번 중고 화분이고요. 8,000원입니다. 30번 수입 화분 맥반석 화분이고요. 중고 화분입니다.
5,000원입니다.
맥반석은 여러 유튜버님들도요 아주 칭찬하는 화분이에요. 정말 정말 제일 좋은 부자재거든요. 이 맥반석이라고 하는 흙이 너무너무 좋은 흙이라서 우리 다육이들한테 참 뿌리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가로가 10.5, 세로는 7.5예요. 높이는 10cm예요. 가로로 되어 있는 군생들 두 개 합식을 해놓으면 정말 정말 멋진 화분입니다.
30번 중고 화분 5,000원입니다.
31번 중고 화분이고요. 9,000원 드립니다. 화분이 너무 멋진 화분이에요. 이렇게 흙도 정말 좋은 흙이거든요. 다육이들 뿌리 건강 최고예요. 이렇게 이런 흙, 네, 보이시죠? 배수구멍도 커서 좋아요. 내경이 11cm, 높이 11cm예요. 색감도 너무 예뻐서 다육이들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31번 중고화분이고요. 9,000원 드립니다. 32번 돌분이에요. 새 화분이고요. 18,000원 드립니다. 이 돌분은 그 디자인이 너무너무 다양하게 있어가지고요. 보실 때마다 아주 보는 즐거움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색감도 너무너무 예쁘죠. 이게 디자인이 서로 다르니까 똑같은 사이즈가 없어요. 가로 11.5, 세로 9.5예요. 높이는 12cm입니다. 돌처럼 생겼죠? 그래서 돌분이고요. 32번 새화분이고요. 18,000원입니다. 33번 꽃단분이고 새화분입니다. 2종 세트로 묶어 놓았고요. 가격은 5만원 드립니다. 요거 한 개 가격에 32,000원이 그냥 가는 그런 화분입니다. 너무 좋죠. 꽃단분 정말 매니아 분들이 있어요. 큰 거 볼게요. 가로가 16.5, 세로는 12.5cm입니다. 높이는 12cm가 약간 넘고요. 사각 화분 볼까요? 내경이 9cm고요. 높이는 12.5cm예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너무 꽃단분 하면 이 꽃이 참 매력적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네, 베이스도 너무너무 깔끔하고 이뻐요. 33번 새화분이고요. 5만원입니다. 34번입니다. 새화분이고요. 가격은 만원입니다. 이렇게 굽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공익구멍이 있고요. 이런 네, 꽃을 그려 놓았고요. 10.5예요. 내경이 높이는 14cm예요. 요것도 에오니움 속들 군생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 심을 수가 있어요. 에오니움이라고 해서 완전 롱분에 안 심어도 되고요. 이 정도 14cm 정도만 돼도 충분히 심을 수가 있어요.
34번 새화분이고요. 10,000원 드립니다. 35번입니다. 이 화분도 34번과 같은 공방에서 나온 화분이고요. 이거는 제가 한번 쓴 화분이고요. 8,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대접분이죠. 이런 화분이 심어주기도 편하고 물 주기도 좋고 상면이 직경이 넓다 보니까 물마름도 좋아요. 그리고 물빠짐이 좋은 디자인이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 화분 디자인이 물빠짐이 너무너무 좋아요. 내경은 13cm, 높이는 10cm예요. 사이즈도 너무 좋아서 군생들 심어주면 너무너무 좋은 화분입니다. 35번 중고 화분이고요. 8,000원 드립니다. 36번 토화분이에요. 새화분이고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입술분이라고 입술 모양처럼 생겨서 제가 입술분이라고 별명을 지어줬죠. 윗부분을 보면 입술 모양이 되는 거죠. 가로는 8cm, 세로는 7.5cm, 높이는 12.5cm 정도 됩니다. 멋있는 화분입니다. 토화분에서 정말 멋있는 화분으로 만들어졌던 그 화분입니다. 36번 새 화분이고요. 20,000원 드립니다. 37번 네, 양이분이고요. 중고 화분입니다. 가격은 25,000원 드립니다. 네. 제가 한번 썼어요. 이거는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생겼어요. 깨진 게 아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겹쳐서 가마에 놓을 때 겹쳐서 놓으니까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네, 꽃 두 개가 붙어 있고요. 너무 좋아요. 제가 여기다 몽블랑을 심어서 정말 정말 예쁘게 키웠었는데 그 몽블랑이 사이즈가 작아졌어요. 그래서 이번에 뽑았고요. 가로는 16, 세로는 15cm 돼요. 사이즈 너무 좋죠. 높이는 11cm입니다. 양이분 중에서도 거의 중품을 심을 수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37번 중고 화분이고요. 25,000원입니다. 38번 도양분이고요. 새 화분입니다. 2종에 30,000원 드립니다. 이거는 개당 가격이 24,000원짜리 화분입니다. 예, 이렇게 예전에 판매하던 화분이고요. 너무 깔끔하고 예쁘죠. 꽃도 빨강색, 노랑색 너무너무 산뜻하고 예뻐요. <laughs> 내경이 7cm고요. 높이는 12cm입니다. 38번 새 화분이고요. 30,000원입니다.
39번 민공방분 중고 화분이고요. 가격은 15,000원 드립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가로가 11.5, 세로가 8cm고요. 높이는 10.5cm입니다. 가로 군생을 합식을 하시거나 군생, 푸짐한 군생을 심으셔도 좋은 화분입니다.
39번 중고 화분이고요. 15,000원입니다.
40번 새 화분이고요. 10,000원 드립니다. 예운분이죠. 네, 예운분. 개구리다리 예운분입니다. 색감도 참 시원한 파랑색이에요. 내경이 12cm, 높이는 10cm 돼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베란다나 키핑장에서 중품의 다육이를 심어보세요. 너무너무 시원하고 예쁜 화분입니다. 40번 새 화분이고요. 10,000원 드립니다. 41번 새 화분이고요. 20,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받침이 약간 튀어나왔어요. 배수구멍 좋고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네. 아, 너무 좋죠. 서인경분. 내경은 14cm예요. 높이는 12cm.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땡그란 화분은요, 창, 외두로 된 창들을 심어주면 정말 정말 끝내주게 멋있어요. 41번 새 화분이고요. 20,000원 드립니다. 42번입니다. 수입분이고요. 새 화분입니다. 가격은 9,000원 드립니다. 너무 깔끔하게 떨어지는 화분이죠. 이렇게. 네. 너무 예뻐요. 각 그림도 다 다르거든요. 이렇게 코끼리도 있고요. 꽃도 있고요. 네, 이렇게 새 모양도 있어요. 와, 색깔도 파스텔 톤으로 너무너무 예뻐요. 내경은 11cm예요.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높이는 8cm입니다. 예, 무엇을 심어볼까요? 네, 무엇이든 심어보세요. 군생도 좋고 외두도 좋아요. 42번 새 화분이고요. 3종에 9,000원 드립니다. 43번 너무너무 예쁜 공방분이고요. 새 화분입니다. 가격은 20,000원 드립니다. 사각이 뚝 떨어지는 화분입니다. 와, 리본 <laughs> 너무 예쁘죠? 내경은 8.5, 높이는 12.5cm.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사각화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른 찜하셔야 될 것 같아요. 43번 새 화분이고요. 20,000원 드립니다. 44번 예운분 롱분이죠. 가격은 3종에 24,000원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색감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분홍색, 파랑색, 흰색. 와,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네, 지금은 네, 예운분이 이런 예운분이 다 단종이 돼가지고요. 안 나오고 있는 화분이니까 있을 때 찜해 두세요. 너무너무 좋은 화분입니다. 내경은 6cm가 약간 넘고요. 높이는 10.5cm가 됩니다.
44번 새 화분이고요. 3종에 24,000원입니다. 45번 달래분 새 화분입니다. 완전히 대품 화분입니다. 2만원 드리겠습니다. 예쁘죠? 달래분 요즘 너무 사이즈들이 좋은 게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 배수구멍 보세요. 다리 좀 보세요. 꽃잎을 보세요. <laughs> 달래분. <laughs> 내경이 18cm고요. 높이는 13.5cm예요. 키핑장에서 대품 창들을 키우시는 분께서는 너무너무 좋아할 화분입니다. 45번 새 화분이고요. 2만원 드립니다. 46번입니다. 수입 화분이고 새 화분입니다. 3종에 6,000원 드립니다. 와, 이렇게 팬더랑 팬더 발바닥이랑 <laughs> 이거는 오리 발바닥인가요? <laughs> 오리 발 모양 같기도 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만든 화분이고요. 내경이 6.5고요. 높이는 7cm 가까이 됩니다. 요 화분 볼까요? 이런 디자인도 참 좋아요. 내경이 7cm고요. 높이는 7cm 가까이 됩니다. 아, 높이는 다 같은가 봐요. 내경이 6.5cm고요. 높이는 7cm가 약간 넘습니다. 너무 좋죠. 이렇게 네. 색상도 여름에 시원한 그런 색감으로 더욱 좋아요. 46번 수입화분 새화분이고요. 3종에 6,000원 드립니다. 47번 락분입니다. 13,000원 드리고요. 새 화분입니다. 이 락분은 창을 심기 위해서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창을 심어 보시면 얼마나 멋진 화분인지 아실 거예요. 내경은 14.5cm, 높이는 11.5cm예요. 한 13cm 정도 되는 창을 외두나 군생을 심어보면 정말 정말 멋있는 화분이다 하실 거예요. 47번 새 화분이고요. 13,000원입니다. 48번 선익 공방분이고요. 새 화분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에요. 판으로 만들어졌거든요. 판으로 만들어져서 흙이 두텁고요. 약간 무게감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경 13cm, 높이는 10cm가 됩니다. 48번 새 화분이고요. 10,000원 드립니다. 49번입니다. 새 화분이고요. 3종에 20,000원 드립니다. 와, 네, 작은 화분, 롱분 찾으시는 분들은 최고의 화분이죠. 내경이 4.5, 높이는 11cm예요. 와, 너무 좋아요. 그냥 목대 외도 하나 딱 심어 놓으면 정말 정말 멋진 화분입니다.
49번 새 화분이고요. 2만원 드립니다. 50번입니다. 예은분이고 새 화분입니다. 13,000원 드려요. 이것도 색상별로 있어가지고요. 지정을 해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롱분이에요. 롱분. 에오니움을 심을 수 있는 롱분입니다. 정말 멋진 화분이고요. 거품 요약이에요. 이렇게. 내경은 7.5cm고요. 높이는 16.5cm. 너무너무 좋은 롱분이에요. 롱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른 찜하세요. 50번 13,000원입니다. 51번 마지막 번호고요. 여주 화분입니다. 2종에 5,000원 드려요. 새 화분이고요. 베란다에서 쓰기는 딱인 그런 화분입니다. 내경은 9.5cm고요. 높이는 11.5cm. 이 화분은요, 제가 초보 시절부터 너무너무 좋아하던 화분입니다. 51번 새 화분이고요. 2종에 5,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고요. 화분들이 다양하고 다 예뻐요. 이 화분들 여러분 베란다에서 혹은 여러분 키핑장에서 아주 예쁜 다육이를 품어줄 수 있을 거예요. 요 이쁜 화분들 찜은요, 문자나 전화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화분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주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